자, 부활의 마음이 고와야지. 사실 이 곡은요, 남진 씨가 군 전역 후에 발표한 히트곡이라고 해요.
아,
이 곡의 인기로 연말 시상식에서 대상을 휩쓸면서 국민 가수로 등극하게 된 그런 인연이 있는 그런 곡이라고 합니다.
야, 근데 그 마음이 고와야지 이 곡이 사실 남진 선배님께서 좀 부드럽게 불렀었잖아요.
네.
이렇게 불렀었는데 약간 동명 씨의 또 날카로운 보컬로 들으니까 마음이 고와야 된다라는 화가 난 남자의 그런 목소리였어요.
네. 지금 다들 기뻐하고 기분 좋아하는데 남상일 씨만 지금 좀 우울해하세요. 왜 그래요?
남상일 씨는 누군가 잘하면 우울해하시는 거예요.
아니, 왜냐면 저도 이제 고음을 좀 준비했거든요.
아, 고음 준비하셨어요?
그런데 동명 씨가 고음을 저렇게 잘 질러버리니까.
남상일 씨 고음도 어마어마하잖아요.
근데 왜냐면 뒤에 그 형님들이 다 천군만마 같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막 너 놀 테면 놀아봐 하는 그런 식으로 막 마음 놓고 하니까 다 이렇게 선글라스 끼시잖아요.
네, 그렇지.
저는 사실 진짜 저게 제일 부러워요.
왜요? 쓰시면 되잖아요.
아, 저도 한 번 썼다가.
아니, 어디서 썼었어요?
야외 공연 가서 햇빛이 너무 반짝여서 근데 어르신들이 벗어! 벗어가지고.
아니, 그렇지.
그렇지.
한복
입고. 아니, 남상일 씨 근데 선글라스 안 껴도 자신감 넘치시잖아요.
아, 그건 사실이죠. 그건 사실이죠.
선글라스 없이도 전혀 떨지 않고 무대를 하시는 분이니까.
그럼요. 그럼요.
부활의 무대는 어땠어요?
아, 뭐 그냥 뭐 명불허전이죠.
아,
네, 그리고 부활하면 우선 그 이름에서 오는 그 신뢰감이 있잖아요.
아, 맞아요.
자, 부활의 진짜 반응이 뜨거웠거든요. 김동명 씨가 무대 매너도 굉장히 예전과 달라진 것 같고 또 예전에 잘 안 보였던 턱선이 지금 이렇게 보이기 시작했거든요. 아, 사실 남자는 턱선이거든요. 김동명 씨, 뭔가 좀 신경을 많이 썼어요?
네, 3개월 전부터 여기 나오기 위해서 5, 6kg를 제가 감량을 했습니다. 네.
김태현 씨, 원래.